올리브오일 효능 and 추천. 얼마 전 방송에 유명 연예인이 나와 아침마다 올리브오일을 섭취한다고 하면서 올리브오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올리브오일의 효능 무궁무진한데요. 오늘은 올리브유의 효능과 좋은 제품 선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다이어트. 다른 기름에 비해 포만감을 주어 체중 감량, 식욕 억제에 도움이 돼요. 둘째, 심장질환 감소. 불포화지방산이 함유되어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고 심혈관 질환을 감소시켜요. 셋째, 고혈압 수치 감소. 올레인산이 함유되어 혈압을 낮춰주고 고혈압 수치를 감소시켜요. 넷째, 관절염 개선. 오레오칸탈 성분이 소염, 진통 효과가 있어서 염증 및 통증 개선에 도움을 준답니다. 마지막, 면역력 개선, 암예방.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면역력 증진 및 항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올리브유 효능 너무 좋지요. 하지만 아무 제품이나 드시면 안 된답니다. 원료, 등급, 제조 과정에 따라 효능이 달라지기 때문에 꼼꼼히 살펴보고 골라야 해요. 민준파파의 건강주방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추천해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최고의 오일 선정, 유기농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로 맛과 향이 풍부한 최상급 오일. 만나보시면 달라지는 하루를 느껴보실 거예요. 구매 문의는 공일공 구공사공 육공육칠, 친절히 안내해드려요.